예, 안녕하십니까. 한울농원 천상배입니다. 오늘은 저들 다래, 토종다래, 예, 삽수, 삽목할 꺾꽂이 할 재료, 예, 삽수 자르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저들이 꼭 필요한 것은 이제는 오톰센스 토종다래하고 신그린, 예, 참그린입니다. 어, 세 가지는 저들이 저 산림청에서 분양받아 와서 늘린 거고, 예, 예, 그렇지 않은, 예, 품종 이름이 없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 덕 시설을 제대로 잘 못해 가지고, 예, 그, 잘못해서 되게 복잡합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막 가지가 이렇게 많으면 잘라낼 가지도 어느 가지를 잘라내지도 못하고 관리하기가 무척 어려워서, 예, 어저께 보여드린 샤인머스켓 포도 하는 것처럼, 포도 재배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야지만이 될 거라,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제 오톰 센서, 예, 가지 자르는 모습입니다. 이거는 이제 다 자른 거고, 예, 안 자른 것은 쑥놈도 있고, 예, 오톰 센서, 예, 이 나무는 다 잘라갑니다. 여기 안 자른 요 가지를 잘라 가지고 하는데, 예, 다래, 머루, 포도는 이 봄에, 이런 봄에 이 줄기를 잘라 가지고 잎, 잎이 없는 잎이 없을 적에 줄기를 잘라 가지고 삽목을 합니다. 그러니까 줄기, 이 삽목을 줄기 삽목이고, 줄기가 굳은 다음에 하는 것에서, 예, 경지 삽목, 묵은지 삽목이라고 합니다. 요거를 두 마디로 잘라 가지고 두 마디, 세 마디로 잘라 가지고, 예, 삽목을 하여 묘목을 만듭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 오늘은 어저께 잘라온, 예, 다래 수, 다래 줄기 오톰 센서 이 삽목하기 위해서 삽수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나무를 자르는 것은 두 마디 또는 세 마디 이렇게 자릅니다. 이래가지고 아래하고 위하고를 잘 구분해야 됩니다. 이게 이, 이 자꾸 보다 보면 아, 어디가 아래인지 어디가 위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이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잘라가지고 밑에다가 밑에 쪽도 초칠, 위에 쪽도 초칠을 합니다. 이래가지고 안에서 수분이 날아가지 못하도록 했다가 나중에 삽목하게 됐을 적에 예, 밑에 쪽은 다시 예리한 칼이나 전지가위로 잘라가지고 예, 삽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잎, 잎이 없을 적에 이 삽목을 하는 것을 휴면지 삽목이라고 합니다. 휴면, 거기 휴면할 때 휴면하는 가지를 잘라서 하는 휴면지 삽목. 그리고 이 나무가 줄기가 잎이 있을 때는 새파래, 새순 같은 경우는 새파란데 이거는 새파랗지 않고 다 굳었기 때문에 예, 굳은지 삽목, 경지 삽목이라고 합니다. 잎이 없을 때 하는 삽목. 위아래는 어디서 구분하는가 하면 무조건 잎이 떨어진 곳은 아래입니다. 잎이 떨어진 곳은 아래, 잎이 새로 날 곳은 위입니다. 그런데 이 다래는 눈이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처음 보는 분들은 잘 모릅니다. 여기 보이는 대로 넓적하게 떨어진 곳이, 넓적하게 된 곳이 여기 잎이 떨어진 곳입니다. 그 위에 새카만 점 같은 것이 보이는데 그게 이제 새로 날 순이 날 것입니다. 근데 이거는 하다 보면 알게 되는데, 예, 오늘 이렇게 예, 오톰 센서 예, 토종 다래를 예, 잘라 가지고 예, 삽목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토종다래 오톰 센서 열매도 수확한 열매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냉장고에 예, 보관해 놓고 있는 중입니다. 예, 냉, 냉동대에 가서 꽁꽁 끓었습니다. 예, 오톰 센스는, 토종다래 오톰 센스는 일반 토종다래보다 훨씬 열매가 큰 편입니다. 조생종이고 열매가 크고, 예, 다래는 큰 병이 없습니다.
이렇게 다래를, 다래는 이 줄기가 이렇게 저기 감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위로 올리게 되면, 위로 올려 가지고 줄로 막 감으면 나중에 이 줄기를 걷어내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여러 번 마-, 마-, 말씀드린, 어, 샤인머스켓이나 뭐 캠벨 포도 재배하는 것처럼 해서 이 유인을 하게 되면 나중에 잘랐을 적에 훨씬 쉽다는 것을 예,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예리한 가위로, 전지가위로 잘라 가지고 이제 내 몸에 삽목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일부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중에서 일부를 잘라 가지고 이 가을철에 하면 어떻겠나. 토종다래 삽목하기 위한 삽수를 조제하는 것을 예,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 자른 것을 이제 저 파라핀에다가 초, 초를 열을 가하게 되면 액체가 됩니다. 거기에다가 밑에하고 위에하고 찍어 가지고 수분 증발을 억제하기 위해서 해놨다가 이래 가지고 그것을 어, 스티로폴 상자라든지 이런 데다가 담아 가지고 어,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해놨다가 예, 내년 봄에 이제 땅, 땅이 녹게 되면 예, 하는데, 작년에는 포트도 재배를 해봤고 올해는 포트도 하고 노지도 재배를, 노지에서도 삽목을 해볼 예정입니다. 예, 한울농원의 천상배였습니다. 예, 저들 토종다래, 예, 오톰센스, 신그린, 예, 그리고 쑥나무, 예, 오늘은 삽목하는 날입니다. 꺾꽂이. 예, 위에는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초치를 했고, 밑에 땅 속에 들어가서 뿌리가 내리는 부분은 어, 예리한 칼로 예, 칼질했습니다. 이거 여기는 삽목상인데 냉상입니다. 비닐하우스 아니지만은 예, 가온을 하지 않은 포트는 이렇게 예, 서른다섯 개 들은 트레이입니다. 서른다섯 개. 한 판에 서른다섯 개 들은. 그리고 며칠 전에 한 레드로빈 홍가시. 이것은 이제 토종다래입니다. 다래. 다래도 마찬가지로 무로 마찬가지로 이렇게 서른다섯 개짜리 포트에 예, 재배를 예, 삽목을 했습니다. 저 끝까지 머루 품종, 다 다래 품종은 예, 오텀 센서, 그리고 신그린, 그리고 쑥나무. 이 다래나무는 암수 다른 나무이기 때문에 예, 쑥나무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작년에 이렇게 삽목을 해보니까 머루, 다래, 포도 같은 경우는 뭐 그런 대로 상당히 예, 잘 되는 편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올해도 뭐 잘 되리라 생각됩니다. 여기서 벌써 싹이 많이 난 거, 싹이 많이 나서 가장 큰 거라고 생각되는 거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아직은 예, 뿌리는 안 내렸습니다. 뿌리 내리기 위해서 예, 캘러스는 많이 형성된 상태입니다. 예, 캘러스는 예, 많이 형성되어 있고 예, 아직은 예, 뿌리 내릴 준비만 하고 있습니다. 자꾸 뽑아보면 안 좋은 겁니다. 이제 궁금하니까 자꾸 뽑아봐서 그렇지. 애써서 자리를 잡아가는데 뽑아가지고 또 예, 뽑아놓으면 이제 뿌리가 안 내릴 수도 있을 겁니다. 예, 사십 개짜리 예, 연결 포트에 한 것도 있고 뭐 서른다섯 개짜리 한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